어려서부터 종종 나는 그랬다. 학생 때도 그렇고 사회로 나갈 때에도 면접! 친구들과 함께 있을 때도 기억이 사라지는 일들이 자주 있었다.
씻어야 되는데.
그날은 기억을 잃지 않은 지 6개월이 지났을 때다. 이상한 느낌이 들었던 그런 날이었다. 마치 내 잃었던 기억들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세린 씨, 오늘 PT 준비 잘 됐지?
네.
아, 그럼 화이팅!
화이팅.
<laughs>
이건 뭐지? 이런 게 있었나? 잃어버린 기억들이 지금의 나를 만든다? 뭐야? 설마 이거 옛날 그때? 내가 기억 잃었을 땐가? 어? 그때의 상황들이 지금 내 피부를 이렇게 만든 거야? 그때 내가 잃었던 기억들이 지금 나를 다시 만들고 있었다. 다시 돌아온 건가? 이거 뭐야? 피부가 좋아졌어.
세린 씨, 오늘 준비 많이 했나 봐.
네? 그럼요.
그 바이어들 기다리니까 들어갈까?
네.
화이팅!
화이팅! 과거에 잃었던 기억들이 현실의 나를 다시 만들고 있었다. 야, 나 어렸을 때 그때 술 먹고 막 기억 잃고 막 그랬었던 거 있었잖아.
야, 넌 그럴 때도 집에는 악착같이 가서 막 씻고 그랬잖아.
그래, 너 한 번은 술 취해서 집에도 못 가고 막 술집에서 씻고.
내 기억이 바뀐 게 아니라 과거를 바꾼 건가?
기억 안 나? <laughs> 야, 너 밤샜냐?
칙칙한 거 봐.
완전 칙칙해.
<laughs> 밤.
야, 나 어제 진짜 정말
진짜 열심히 한다. 너무 열심히.
이것들이 보자 보자 하니까 어? 카드다. 어쩌면 내 인생을 바꿀 오늘?
헉! 어? 또 돌아왔어! 어, 이거 말도 안 돼! 설마 내 인생을 바꿀 오늘이라는 게 지금? 돌아왔다.
야, 저거 뭐야?
피부가 바뀌었어.
뭐야? PT 만드느라 밤새고 막 그런 거 아니야?
짜증나. 얘랑 사진 찍으려면 메이크업 완전 신경 써야 돼.
아유, 뭐래.
그러니까. 야, 다시 찍자.
사라진 기억의 파편들이 모여 나를 더 자신감 있게 만들고 있었다. 오늘 남자친구와 만난 지 1년째. 아, 맥주 한 잔에서 지금 피부 다 올라왔을 텐데.
내가 데려다 줄게.
가까이서 보면 다 보일 텐데. 고마워요, 오빠. 아, 근데 나 화장 지워졌으려나? 아, 괜찮을까? 계속 이렇게 멀리 있으면 내가 싫어한다고 생각하는 거 아니야?
세린아.
어? 어떡해. 가까이 가면 분명 나 피부 뒤집어진 거 보일 텐데.
As you let go of everything he knew, I still feel like I'm letting go of
잠깐만요, 오빠. 일단 화장 수정부터 해야겠. 카드다. 나를 다시 만들 새로운 기억들? 왔다. 아, 빨리, 빨리, 시간 없어. 아, 제발. 아, 제발. 피부 좋아져라. 좋아져라. 세상에.
Too many days in the darkness, without a glimpse of the light. With every star,
굿모닝이 모여 자신감 있는 나를 만든다. 에브리데이 유세린.
open your heart and spend less time in your head.